할머니나 우리 굉장히 많은 할머니 또는 아빠가 자녀를 양육하거든요. 자녀를 양육을 할 때 요 자녀는 아들이 있고 딸이 있어요. 자, 요럴 때는 항상 여기에 할머니나 아빠가 요렇게 있을 때는 누가 빠져 있어요? 엄마가 빠져 있잖아요. 자, 이 엄마가 빠져 있는데 엄마 이야기를 가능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가능하면. 여기 굉장히 오해가 되게 많을 수 있는데 엄마가 아들과 딸에게 이야기하는 것과 할머니와 아빠가 아들과 딸에게 이야기하는 건 달라요. 아빠는 뭐를 잘하면 된다 그랬어요? 침묵. 조용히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근데 재밌고 즐거운 일이 생겼다 그럴 때는 함께 같이 재밌고 즐겁게 그렇게 하면 돼요. 똑같아요. 양육 방식은 똑같아요. 자, 그런데 할머니는 뭐예요? 할머니는 엄마가 아니에요. 여자이긴 하지만 할머니는 엄마가 아니거든. 그러면 뭐가 돼야 되냐면 할머니는 객관적인 입장에서 이 어떻게 보면 손자, 손녀잖아요. 손자, 손녀에 관련되어 있는 거를 그냥 양육, 보호하는 역할만 해주면 돼요. 할머니 입장에서는. 그런데 엄마인 것처럼 아들과, 그러니까 손자와 손녀를 마치 엄마인 듯이 가게 되면은 이 아이들도 문제가 생기고 할머니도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조손가정인 경우에, 조손가정들이 의외로 많거든. 조손가정이 아이들을 이렇게 양육하는 방식을 전혀 몰라요. 분명히 부모가 아니면서도 부모인 것으로 이게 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거든. 그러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아들과 딸에게는 제3자 입장에서는 그냥 보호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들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